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장화를 신고 왔거든요. 근데 다리가 너무 아파서 압박 스타킹 새 거 이거 챙겨왔는데 이거 신고 비행기 타려고요. 여러분, 이게 장화를 신잖아요. 그러면 물이 들어가는 일이 많을 거 아니에요? 비 오는 날 신으니까. 그랬을 때 이게 장화가 맨발로 신으면 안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양말을 신는 게 주의사항인데 뭔가 신으면 약간 창피해짐. 이거는 널스 캠퍼스에서 신어보라고 보내주신 거거든요. 원래 압박 스타킹 일할 때 잘 신으니까 제가 맨날 허벅지형만 신는데 무릎형이 궁금해가지고 이거를 받아봤고, 이거 근데 저번에 주신다고 연락 왔었는데 바로 그게 품절됐대요. 그래서 한 한 달 만인가 재입고 돼가지고 이번에 받았답니다. 좋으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런 자리에 앉았어요.
날이 좀 흐리지만
그런가? 아니, 그 가게마다 시스템이 다르니까. 그래서 나한테
음. 음. 여러분, 지나가다가 여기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일 차로 여기 먹고 저희 또 웨이팅 써놓은 식당 있거든요. 거기 가려고요. 추아야, 우리가 저기 앉겠다.
그니까.
아싸. 행운아. 마요네즈. 맛있지? 짠. 짱 맛있어. 겨자 조금 찍어서 이렇게 담궈서 먹으면 됩니다. 다 같이 먹어야 돼. 김치랑 이거랑 파랑 이렇게 조금씩 뜨고 밥을 떠. 여기 새우도 있어. 먹었어? 그 다음에 크림에 적셔. 이렇게 먹어야 돼. 아니, 겨자를 이만큼 먹으니까 맵지.
왜?
근데 그거 드라이기가 되는 거지?
이거 드라이기도 되고. 이거.
몰랐어. 난 양쪽에서 다 바람 나온 줄 알았어. 와, 신기해.
나도 근데 지금 알았어. 핑크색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걸 멀리 말리니까 되게 성공한 여자가 된 기분이야. 너도 그래?
아니, 이제 그거 넘어갔어. 우선 그래도 하긴 해.
짠. 이렇게. 날씨 좋다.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니야? 그치? 비 안 오잖아.
비 안 오면 다 좋은 거야.
응.
응, 응, 응. 그치, 나도 나 그쪽으로 갔어야 됐는데.
여러분, 여기 브런치 먹으러 왔거든요. 이스턴파크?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그리고 자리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열 시 오픈인 가게인데 열한 시거든요. 예쁘지? 그럼 에그인헬이랑 파스타 먹을까? 장조림? 이거? 예쁘다. 맛있겠다. 그치? 이 빵은 뭐야? <laughs> 쩔어.
나는 요리만 잘하고 먹어봤어.
너무 맛있겠다.
좀 만드는 것 같아.
그치? 나도 그 생각했어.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
진짜 맛있어. 아까 내가 맛 조금 줬잖아. 너 진짜 깜짝 놀랄걸? 맛있지?
응.
쩔어.
미쳤어?
응, 엄청 맛있어. 음! 응. 아, 진짜 다 성공돼, 이번 맛집.
야, 진짜 진짜 맛있어.
응.
이것도 먹는 거야?
응. 바질.
노른자를 섞어야 돼?
대박. 어, 몰랐어. 있는 줄. 너무 맛있다, 그치? 너무 맛있어.
나름의 다이어트다.
갑자기?
응.
음.
아, 이게 천천히 가다 보니까 뭔지 보기 왜?
어. 아, 차에서 내렸는데 여기 생선 죽어 있어. 어. 무서워. 바위가 어디 있는지는 안 보이는데 물색이 너무 예뻐서 내렸거든요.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웬열이야. 날씨 완전 좋아요.
한 번만 와봐.
더 와봐? 아, 한번 와봐?
응.
바다 색이 잘 안 담긴다. 어, 여기 찍으면 되겠다. 응. <laughs> 여러분 이렇게 힘들게 찍는 거거든요. 이거 신고 왔더니 걸을 때 너무 불편했어요. <laughs> 응. 여신 같아. 옷 갈아입으니까 진짜 쇼핑몰 하는 사람들 같다, 그치? 여러분 이것 좀 봐봐요. 너무 예뻐. <laughs> 여러분 여기 뭐 있어가지고 구경해보려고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헐.
목적지가 오른쪽에
여기 틴더타운 예약했는데 너무 예뻐요. 바다랑 진짜 가깝고. 너무 예뻐. 이렇게 바로 월정리 바다 있어요. <gasps> 숙소에서 진짜 예쁘겠다. 이렇게 이제 수영장 있는데 한번 가보려고요. 태어나서 처음 입어본 수영복. 민망하다, 그치?
응.
우리 전세 냈어. 근데 저기 펍 메뉴도 봐보자.
응.
맛있는 거 있는지. 봐봐요. 너무 예뻐. 이렇게 바로 바다예요. 대박. 그만큼만 돌려도 될 것 같아. 왜냐면 팔이 안 들어가. 오늘의 저녁 월정리 곡간. 귀여워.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슬슬
여러분 내부가 엄청 넓은 거 있죠? 완전 예뻐요. 저희 소토닉 먹으려고 해요. 이거 잔이래. 완전 예쁨.
대박. 여러분, 족발튀김 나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진짜. <laughs> 이만해. 맛있겠다.
<laughs> 아, 뭐야? 또 난리 났어. 아니, 저만 샀네. 너 뒤지는 거 아니야?
음. 어, 찍어 먹어.
괜찮지 않아? 응.
음. 맛있다.
응, 이거 맛있다.
여러분, 지금 팩하는 중이고 숙소 복층이거든요. 이십이만 원 주고 예약했고 숙소가 엄청 조그만데 그냥 깔끔한 느낌? 그냥 수영장 값이 다인 것 같아요. 아까 물론 수영은 잘 하고 왔습니다. 복층인데 일 층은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조그맣죠? 이렇게 이 층 올라오면 천장은 엄청 낮긴 한데 이렇게 침구가 있답니다. 아침에 이렇게 뒤 돌아가지고 바다랑 같이 숙소에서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창문이 조금해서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그래도 이렇게 누워가지고 창문이 이렇게 천장에 있거든요? 진짜 이거 강제 기상 각이죠? 별이 좀 보이면 예쁠까 싶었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별은 없네요. 이십이만 원이 아깝진 않다. 아침 일정이 바빠가지고 아침 수영도 원래 하고 싶었는데 못할 것 같아요. 여덟 시쯤 일어나도 빠듯할 것 같아서. 근데 여덟 시에 일어나면 부지런하게 움직인 거 맞죠? 아닌가? 한 일곱 시에 일어나서 아침 수영을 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한데 수영하면 너무 힘이 다 빠져버려가지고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안녕.